여러분, 잠시만요. 오늘 특급 소식이 있거든요. 바로바로 제이십 회 횡성한우 축제가 개막을 앞두고 있다는데 어떻게 열릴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께만 살짝 공개할게요. 함께 가보실까요?
횡성의 가을은 축제의 계절, 그 중에서도 전 국민의 마음을 들썩이게 하는 축제가 있었으니 다들 아시죠? 횡성한우축제. 특히 올해가 횡성한우축제가 시작된 지 이십 년이 되는 해라고 하니 뭔가 달라도 다르지 않겠어요?
예, 올해 한우축제의 가장 큰 특징은 일단 뭐니 뭐니 해도 섬강둔치로 다시 돌아와 개최하는 것인데요. 이천십팔 년 이후 저희 섬강둔치 하천공사 코로나 등으로 인해 개최를 하지 못해서 아쉬워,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습니다. 옛날 추억의 장소로 다시 돌아가서 축제를 개최해서 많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지역 주민 모두가 함께 한다는 뜻인 횡성과 함께 모두의 축제를 주제로 정했습니다. 지역 문화예술단체에게는 충분한 공연 기회를 제공하고 축제에 참가하시는 모든 참가자, 즉 먹거리, 농산물 판매하시는 분들, 또 그 축제장을 찾는 방문객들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축제로 만들겠습니다. 또한 특히 이십 주년인 만큼 어린이, 어르신, 청소년이 함께하는 백인이 함께 같이 할 수 있는, 어, 대국민 백인 합창 퍼포먼스를 열 계획입니다.
제이십 회 횡성한우축제는 시월 이일부터 육일까지 닷새간 열리게 되는데요. 이번 축제, 초미의 관심사기도 했죠. 바로 축제의 무대가 될 축제 장소인데요. 사전 설문조사를 통해 섬강 둔치로 축제장을 확정하고 지금은 준비가 한창인 모습입니다.
아름다운 섬강은 지역 주민은 물론 전국의 많은 캠핑족들이 사랑하는 공간이기도 한데요. 자연과 어우러진 축제장, 이곳이 과연 어떻게 변화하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번 축제의 슬로건은 바로 우아한 휴식인데요. 명품 횡성한우를 맛보고 횡성의 청정 자연도 만끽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체험하며 즐거움에 취할 수 있으니 징검다리 연휴로 벌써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시월의 첫 주, 횡성 한우축제와 함께라면 이보다 우아하고 환상적인 휴식이 따로 있을까요?
부이터 운영 시스템을 보완했습니다. 전년도에는 판매장과 부이터를 좀 분리해서 고객 수용 문제 등 약간의 문제가 좀 발생했었는데요. 올해는 세계 생산단체가 직접 운영하고 전년보다 좀 더 크게 운영을 해서, 어, 횡성한우를 편안하게 좀 더 넓은 장소에서 드실 수 있게 운영할 계획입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벗삼아 즐기는 맛있는 고기 한 점, 생각만 해도 정말 행복하죠. 횡성 한우축제의 대표 먹거리 프로그램인 횡성 한우 구이터는 예년 규모보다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 최대 이천 석 규모로 확대 설치해 방문객들의 편의와 수용 인원을 향상시킬 예정이고요. 횡성 한우 키즈 그라운드 존, 생태 목장, 프린지 버스킹, 카우쇼 등 축제장을 찾는 가족 단위 방문객과 어린이들을 위한 체험 공간과 프로그램도 더욱 확대했대요. 뿐만 아니라 체험형 전시 공간인 횡성 한우 주제관을 비롯해 야간 관광 컨텐츠인 섬강 별빛 아트페스타, 특급 가수들의 멋진 무대 등등 화려한 볼거리들이 펼쳐진다고 하니 벌써부터 축제장으로 달려가고 싶은 마음인 거 있죠?
네, 올해 이십 주년 한우축제 지역과 함께 많은 땀을 흘리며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이터 등 기존 축제의 장점을 살리고 성과 별빛 아트페스타, 플라잉 횡성한우 프로그램 등 신규 프로그램으로 축제장을 찾는 방문객들에게 새로움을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아울러 축산농가가 많이 좀 어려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횡-, 횡성한우 축제를 꼭 성공시켜 축산농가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시월 일일부터 개최되는 한우축제가 정말 얼마 안 남았는데요. 꼭 방문해서 즐겁고 행복한 추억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로 스무 살을 맞는 제이십 회 횡성 한우축제. 그 역사적인 순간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신다면 이번 축제는 더욱 빛이 나겠죠? 무엇을 기대하든 상상 이상의 즐거움으로 보답할 횡성 한우축제. 여러분, 횡성 한우축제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